안녕하세요, 리클입니다. 아, 요새 여름이다 보니까 어, 여름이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가끔 연락이 와요. 이렇게 무파진을 만들거나 이렇게 디스를 넣을 수 있냐고. 이런 건 솔직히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이제 이 디스진을, 그러니까 무파진 만드는 거를 알려드릴 건데, 디스진 만드는 것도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방법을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릎 위치를 이렇게 무릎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음, 양쪽으로 이렇게 해주십니다. 자, 맨 첫 번째 방법. 어, 일단 그냥 무릎 부분에 절개를 넣어주는 거예요. 가위밥을 넣어주면 어, 입다 보면은 이게 이제 입다 보면 늘어질 수도 있어요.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커팅진을 보면은 그냥 가위밥 나져 있는 게 좀 더 많습니다. 어, 맨 처음에 준비하실 거는 이런, 이런 가위나 가위, 그리고 일단 먼저 가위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찢을 곳을 어, 표시를 해주세요. 얼마나 찢을지. 이렇게 초자구를 이용해가지고, 초자구를 이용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펜으로 해도 되는데 펜은 안 지워지니까 웬만하면 하고도 티 안 나는 걸로 그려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이만큼은 어, 절개를 줄 거야. 이런 식으로 그려줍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양쪽을 똑같이 해도 되고, 아, 나는 뭐 언밸런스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다른 위치에다가 디스를 넣어도 돼요. 그렇게 해볼까요? 일단 저는 그러면 어, 왼쪽에 무릎에 디스를 주고 오른쪽은 약간 위에다가 모양을 한번 내볼게요. 디스 모양을 약간 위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가위로 어, 여기를 커팅을 해주면 됩니다. 커팅하실 때 뒤에까지 안 잘리게 잘 커팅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들어가지고 반 접은 다음에 선 맞춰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셔도 돼요. 맨 처음에 가위바 살짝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펴가지고 피면은 내가 가위밥을 이만큼 냈죠. 그러면 여기를 이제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자르고 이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제 이게 입다 보면 벌어지면서 막 이제 빈티지하게 너덜너덜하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장 쉽게 첫 번째 방법, 무파진을 어, 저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일단 여기는 디스를 넣을 거니까 여기도 일단 먼저 가위밥을 주시고, 그리고 여기도 잘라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잘라주신 다음에 어, 입으면서 무파진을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가 첫 번째 방법으로 이렇게 무릎 부분에 절개를 넣어서 어, 무파진 느낌으로 이제 만들려면 많이 입거나 아니면은 어, 잇몸 일으키기, 아니 잇몸 일으키기래. <laughs> 앉았다 일어났다 계속 하면 이게 넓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둘. 그래서 이제 살짝 늘어질 수도 있는데 이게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막 한참 입어야 이제 무파진 막 이렇게 완전 터진 것처럼 된단 말이에요. 저희 나라 사람들이 뭡니까? 좀 급하죠? 급하니까 아, 힘드네요. 이거를 어, 인위적으로 늘릴 거예요. 어, 두 번째 방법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해볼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이 실을 한 올 한 올 다 풀어줄 겁니다. 이제 이걸 뒤집어 보면은 청바지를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어, 이렇게 자세히 보면 결이 있어요. 이 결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뾰족한 걸 이용해서 풀어주는 거예요. 어, 뭐 이런 리퍼가 있으면 좋으시긴 한데 리퍼가 없으면 어, 뭐 바늘 아니면은 아니면 이런 쪽가위를 이용해서 어, 이걸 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실을 하나 하나를 다 풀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게 더 많이 벌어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풀어주면 되는데 이게 완전 디테일하고 좋긴 해요. 이렇게 좋긴 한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 파란 부분 있죠? 이거 실 말고 이 파란 부분은 잘라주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 좋긴 한데 이거 언제 나옵니까? 이게 하는데 보통 이만큼 하려면 한 삼, 사십 분 걸리거든요. 자, 세 번째 방법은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 무파진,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디스를 넣을 건지 구간을 정해줘야 돼요. 이 무릎 선이 여기니까 난 이만큼을 위아래로 놓고 싶어요. 그러면은 일단 표시를 해주세요. 여기는 이만큼 놓고 싶고 여기는 이만큼. 그러니까 이만큼을 다 디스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것도 자로 그려주세요. 자로 이렇게 그려주시고 여기도 자로 그려주세요. 그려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가 끝선이에요. 여기까지 아까처럼 다시 커팅을 해주세요. 자, 이 커팅을 하고, 어, 자를 이용해서 여기가 처음 선, 여기 끝선, 여기를 다 디스를 놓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한 일 센티미터 간격? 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다시 자를 이용해서 그려주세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꼭 일 센티미터는 아니어도 되는데 너무 가까이 그리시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신 다음에 여기도 다시 또 잘라주세요. 어, 빈티지한 게 멋이니까, 어, 대충대충 하셔도 괜찮아요. 어차피 또 이따 보면 다 찢어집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살짝 이 부분들을 다 비벼주세요. 근데 세게 비비지 말고 살짝만 이렇게 비벼줍니다. 자, 이렇게 비볐죠. 그러면은 다시 뒤집어서 뒤집은 상태에서 아까처럼 하나하나로 빼주면 돼요. 근데 결국엔 시간은 걸리는 건 맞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두 번째 방법보다는 쉽게 더 실을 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laughs> 빠르게 여기 다 풀어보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청바지 디스 없는 법 해가지고 무릎 무파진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이게 쉽지는 않아요. 시간은 좀 걸, 오래 걸리기도 하고, 어, 일단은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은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왔고요. 어, 여기는 아, 도저히 힘들어서 <laughs> 이렇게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빼도 되고, 이 실 같은 경우를 안 끊고 이렇게 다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쨌든 입다 보면 다 찢어지고, 그냥 빠르게 무파진을 만들려면 이렇게 그냥 다 찢어내는 게 낫습니다. 아까 제가 실 푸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어, 찢는 게 나아요. 자, 뭐 집에서도 뭐 충분히 할 수 있고 옷수선집에 굳이 가서 할 필요가 없어요. 보통 이 정도 크게 하려면 어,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보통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받을 거예요. 근데 이거 집에서 하면은 한 삼, 사십 분 정도면은 한쪽은 만들 수 있거든요. 뭐 근데 이게 너무 귀찮으면 제가 말, 어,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첫 번째 방법, 절개를 넣고 그냥 입다 보면 나중에 막 바지 입다가 막 발가락 걸려가지고 막 찢어지고 막 이런 식으로 되면 무파진 것도 되거든요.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 좋아요랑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요. 어, 어떤 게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어, 제가 그 워싱, 청바지 워싱 올리는 영상을 그 올린 게 있어요. 근데 거기에 댓글이 뭐 여러 개 달렸더라고요. 여러 개가 아니라 많이 달렸는데, 거기 좀 막 말도 안 되는 게 달려가지고 제가 그걸 직접 해볼 겁니다. 어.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